출근 완료. 아침 식사로 가져온 토마토 주스와 계란을 먹습니다. 부족해서 프로틴바도 먹습니다. 늘 바쁜 월요일입니다. 어제와 똑같이 토마토 주스에 계란을 먹습니다. 팔 운동 깔짝깔짝. 밤 10시.
이렇게 정성스럽게 나를 살찌우려고 직접 구운 빵에 감자 샐러드를 올려왔단 말이지.
아침에 믹스커피로 당을 보충합니다. 순정이 아니라 그런가 와이퍼 소리가 요란하다.
얘도 서주였어. 역시. 내 서주 아이스크림 고르면서 얘도 했는데 얘도 서주에서 나온 거였어. <laughs> 할머니 취향.
여긴 진짜 떨어뜨리면 안 돼, 언니. 얘가 로잘린 그때도 뽑았어.
아빠가 어젠가에 회사에서
얘가 딱 알아.
민트초코 이렇게 그냥 떠먹는 거 사놓은 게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먹었어. 딱 먹더니 이거 뭐냐? 맛있다 그러는 거야. 그래서
호랑이도 제 말 하면 온다더니.
배고파? 왜 자러 가기 전에 점검하러 왔어? <laughs> 왜 뭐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?
이게 둘이 먹어 이건.
뭐?
한 숟가락씩.
뭐? 이게 어양 뭐지 이게? 어양가지?
동고.
어향동고? 이거랑 이거랑 같이 해서 먹는 거야?
여기다 볶을 거예요.
근데 강제식당.
가져오란 건 아니고 그럴 거지 또. 가져오란.
비오는 출근길입니다. 닭이 되려는 것인가? 오늘은 구운 계란입니다. 다이어트에는 단백질을 먹어줘야 합니다. 다이어트에는 가끔 라면도 먹어줘야 합니다. 비오는 날은 국물이 땡깁니다. 도대체 왜 그럴까?
사장님 언제 되나요?
거의 다 됐어요.
오늘의 메뉴 설명 부탁드립니다.
오늘 메뉴는 향라새우.
하하,
새우를 먼저 튀기고, 그 다음에 다진 마늘을 볶다가 새우와 향채고추를 넣어주면 향라새우 완성입니다.
머리를 안 감으셨나요?
아, 내일 감을 거예요. 왜 웃죠? 저녁 안 먹고 싶나요? 옛날 사보이 호텔의 이연복 셰프가 17살 때 주 메뉴로 팔았던 건데요. 이제는 파는 곳이 없어서 집에서 한번 요리해봤습니다.
시간이 8시 반인데 9시에는 먹을 수 있을까요?
너무 조용해요. Bok choy.
내 우육탕면 먹으면 안 되겠다. 이게 뭐더라?
향라새우. 효임이는 참고로 영국 도착했다.
우육탕면. 요이미스. 음. 나를 두고 나 혼자 산다를 실현하게 해줄 사람들을.
나 혼자 산다.
오늘은 집이 비는 날.
가시게. 잘 가시게. 나 혼자 산다. 나 혼자밖에 없다. 사실 어제 가 무슨 중국 음식 해줘가지고 안 태어났었는데 그때랑
어젯밤에도 먹었던 우육탕면을 또 먹습니다.
귀여워. 근데 뭔가 이 근처 회사 아저씨들이 많이 오게 생겼어. <laughs>
그치. 오래된 집들이니까.
입구. 귀엽다. 아, 여기도 봤어. 이 카페도 봤어. 안녕. 아이 예뻐라. 안녕.
오늘의 목적지.
괜찮은데? 오잉? 어, 나 동영상인데. 사진. 숑.
오, 그런 방법이 있군.
괜찮네. 너도 와이드로 공지. 귀여워.
카페 안에 중정이 있습니다. 먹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밥 먹자마자 빵 2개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.
아, 아. 일단 아로 가야겠다.
드시고 가시나요?
네.
저희 그럼 머그잔에 제공해드릴게요.
일단 카페가 넓어서 매우 마음에 듭니다.
근데 다 젖어 있어가지고.
생선구이로 나 혼자 산다가 끝이 났습니다. 독립타운 시절 늘 가던 곳 다이소에 왔습니다. 의자 다리에 붙일 스티커. 3에서 4인용 커피 필터가 없습니다. 어쩔 수 없이 큰 거 구입.
상품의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가져가세요.
두희가 생각보다 집에 일찍 돌아왔습니다.
우진해장국 몸국이랑 소고기. 울릉도에서 직접 공수해온 명이나물과 상추쌈. 주인은 오늘도 국이 없으면 밥을 못 먹지.
팔팔 끓어야 돼.
드시오.
마치 노부부처럼 말 한마디 없이 밥만 먹는 중. 엄마 아빠 안 계시니 야식 배달을 시켰습니다.
어머. 부하차에.
안 돼. 약간 웃겼는데.
누구야, 새로운 관리소장이?
갑자기 촬영 중인 거 발견하고 어색하게 웃는 두희.
나 김신영이야?
김신영은 좋아 싫어?
아무 상관없어.
누가 가슴살이야?
예.
이거?
요 부분 딱 봐도 뻑뻑살이 보이지 않습니까?
이거?
응. 딱 봐도 뻑뻑살. 개봉박두.
이게?
응. 아니야?
맞아? 이렇게 생겼는데?
응.
이거 가슴살이라고?
아니야? 짱짱!
아, 깜짝 아니.